자, 시그마로 표현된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자, 요거 뭐 얘기하는 거냐면 나한테 만약에 SN을 주면 SN은 A1 더하기 A2 더하기 어디까지? AN까지 더한 거잖아. 그럼 내가 SN만 있으면 SN-1은 만들 수 있어. N 대신에 N- 넣으면 되겠지. 그럼 이렇게 돼서 얘가 바로 전항인 AN- 이렇게 더한 거고 얘를 빼주면 다 없어져서 뭐만 남아? 얘만 남겠지. 그러니까 내가 SN을 알면 SN 빼기 SN-1로 AN을 만들 수 있어. 이게 중요한 거죠. 해볼게요. 자, 77번 수열 AN에 대해서 다 뭘 준 거야? 얘 지금 이만큼이 SN을 준 거야. 써보면 자, SN은 A1 플러스 A2 플러스 점점점 어디까지? AN까지 더한 건데 걔가 N제곱 플러스 N이래. 그럼 SN-1은 양변에 N 대신에 N-를 다 넣으면 되는 거니까 A1 더하기 A2 더하기 어디까지? 요 바로 전항까지 더한 거고요. 걔가 N-1의 제곱 플러스 N-1 요렇게. 그럼 얘를 빼주면 여기가 다 없어지고 얘만 남는 거야. 이렇게 AN만 뚝 떨어져. 지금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n제곱에서 n-1 제곱 빼면 2n-니까 외워놓자. 그 다음에 n 빼기 n-1 1이니까 요것도 외워놓고, 그 얘네가 빠지면서 2n-1로 바뀌고요. 얘네가 빠지면서 1로 바뀌어. 정리하면 어떻게 돼? 2n이 되겠지. 그럼 an을 찾은 거야. 근데 나는 a2k가 필요해. 자, a2k는 n자리에다가 2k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 2k 집어넣으면 2 곱하기 2k니까 4k가 되겠네요. 시그마 정리해볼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얼마? 4k다. 4 앞으로 빠지고 공식 넣으면 되지. 2분의 10 곱하기 11. 요거 없어지면 2고요. 얼마? 220 되겠네. 78번. 자, AN에 대해서 다음과 같을 똑같습니다. 연습 한번 더 하는 거지. SN이 n제곱 마이너스 2n이고 sn-1은 n-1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n-1인 거고 얘를 빼주면 얘네는 an으로 바뀌고요. 요건 지워지면서 2n-1로 바뀌고 얘는 뭘로 바뀌어? 1로 바뀌어. 요렇게. 뒤에가 1로 바뀌고 2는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럼 얘는 2n-3 이렇게 바뀝니다. 넣어줄게요. 시그마 k는 6부터 10까지. 자, ak 대신에 2k-3. 자, 1차식 들어있으면 등차 수열의 합이죠. 2분의 자, 6부터 10까지 몇 개? 5개. 자, 6 집어넣으면 첫째 항인 거니까 6, 2, 12, 마이너스 3, 9고. 자, 10 집어넣으면 마지막 항이지? 20 마이너스 3이니까 17 요렇게. 2분의 5에다가 요 계산해주면 얼마겠어요? 26이죠? 계산해주면 13이고 얘가 65 이렇게 떨어지겠네. 79번. 자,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빼주면 SN이 n제곱 플러스 2n인 거고 SN-1은 n-1의 제곱 플러스 2배의 n- 이렇게 바뀌어. 그럼 얘를 빼주면 an은 자, 얘네 지워지면서 2n-1로 바뀌고 자, 요거 지워지면 1로 바뀌는데 앞에 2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2n 플러스 1 여기까지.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a2k-1이래. 그럼 n 자리에다가 2k- 그냥 두드려 박으면 되죠. 계산해주면 4k-1 요렇게.
넣어주자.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저거 대신에 4K-1 넣을 거야. 자, 등차 수열 합이니까 자, 2분의 15개. 1 집어넣으면 첫째 항 3, 15 집어넣으면 마지막 항 60에다가 1 빼니까 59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해주면 얘는 2 곱하기 15에다가 얘가 62 되고 계산해주면 31, 31 곱하기 15 하면 뭐 답은 이걸 텐데 3, 5, 1은 5, 3, 5, 15, 그 다음에 얘가 31 하면 465. 그치? 끝자리 5인 거 얘 하나니까 80 가볼게요. 똑같아요. 계속 이거 하는 거야. 자, 보세요. 이만큼의 SN이잖아. 그럼 SN은 n 플러스 1분의 n이고 SN 마이너스 1은 자, n 대신에 n 마이너스 대입해주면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 이걸 내가 빼주면 an으로 바뀌어. n 플러스 1분의 n 빼기 n분의 n 마이너스 1인 거야. 통분해보자. n, n 플러스 1분의 얘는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1이겠죠? N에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생겼네. 얘가 이렇게 생겼네. 그럼 뒤집으라고 했으니까 a n분의 1 바꿔주면 뒤집어서 n, n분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써줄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k 플러스 1 이렇게 요거 뒤집은 거 이렇게 생겼으니까 자, 이거 공식 있어요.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그거 10, 11, 12 요렇게 여기 계산해주면 4, 9, 440. 81번. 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자, SN이 2n 제곱, 2n, 2n 플러스 1승 마이너스 2고 sn 마이너스 1은 2의 n승 마이너스 2죠. 자, 이거 빼주면 얘는 an으로 바뀌고 얘는 없어지고 자, 2의 n 플러스 1 빼기 2의 n승이야. 자, 얘는 2가 1승 곱하기 2의 n승 빼기 2의 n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이렇게 생긴 게 얘는 지금 두 개 있는 거에서 한 개를 빼는 거겠죠. 그러니까 2x 빼기 x랑 똑같아. 걔가 x잖아. 얘는 2의 2의 n승 빼기 2의 n승이랑 똑같은 거야. 그럼 뭐가 남겠어? 2의 n승만 남아. 요렇게 남아요. 그래서 an은 저거 같습니다. 문제에서 a5 물어봤으니까 얘는 2의 5 대입하면 되겠네. 얼마? 32. 자, 82번. AN부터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다음과 같을 때 여기서 그럼 끊어서 AN 찾아야겠죠. 자, SN은 2의 n승 마이너스 1이고 SN 마이너스 1은 2의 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빼줘볼게. 이거 빼줘버리면 없어지고 AN만 남고 얘는 지워졌고 2의 n승 빼기 2의 n 마이너스 1승. 자, 얘도 뜯어볼게요. 얘 2의 1승 곱하기 2의 n 마이너스 1승이야. 맞지? 2의 n 마이너스 1승. 아까 얘기했어. 이런 거 두 개에서 하나 빼는 거니까 뭐만 남아? 하나만 남는 거야. 이렇게. AN이 제가 되는 거고. 써볼게요. 시그마 K는 2부터 5까지. 자, AK 마이너스 1. 자, 여기 보면 여기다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2의 K 마이너스 2승 곱하기 자, AK승은 2의 K 마이너스 1승 이렇게 생겼어. 시그마 K는 2부터 5까지. 야, 얘 정리해주면 얘가 2에 2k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지수 형태니까 무슨 함수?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그냥 대입해도 되고 어차피 2, 3, 4, 5 4개밖에 안 되니까 대입해도 되고. 근데 선생님 이제 등비수열 써볼게. 자, 2 대입해주면 첫째 항은 2에 4 마이너스 3분의 1이지. 계산해주면 얼마겠어? 얘가 2분의 1이겠죠. 첫째 항은 2분의 1이고요. 그러니까 얘 내가 2를 넣어주면 여기다가 k 대신에 2를 대입해주면 얘는 2의 1승분의 1 이렇게 되고 k 대신에 3을 넣어주면 얘가 3, 2, 6, 2의 3승분의 1이고 k 대신에 4를 넣어주면 2의 8, 2의 5승분의 1 이렇게 나가지. 그럼 얘는 얼마씩 커져? 제곱씩 커지는 거야. 그럼 얘는 공비가 얼마냐면 2의 제곱분의 1만큼 커지는 거예요. 그럼 얘는 공비가 1 빼기 2의 제곱분의 1 분의 그게 항수 몇 개겠어? 2, 3, 4, 5, 4개겠죠? 그럼 4개분의 이렇게 써주고 1 마이너스 2의 제곱분의 1 이렇게 써주는 게 낫겠지. 얘 4분의 1이니까 4분의 3이고요. 여기 2분의 1이고 이 정리 좀 1 빼기 자 2의 제곱에 하면 2의 8승분의 1이죠? 2의 8승이 256이니까 2, 5, 6분의 1 이렇게 계산해 줄게. 자, 분자분모에다 4 곱하고요. 그럼 3 남고 얘 2 남고 1 빼기 2, 5, 6분의 1이고 분자분모에다가 2, 5, 6 곱해주면 얘는 2배에 256 빼기 1이고 얘는 3 곱하기 256 계산해 줄게. 얘는 정리해주면 2에 2, 5, 5 곱하기 얘가 3 곱하기 2, 5, 6이죠? 3으로 약분해주면 3, 7에 3, 8에 24, 그 다음 3, 5, 15 이렇게 되겠네. 계산해주면 2로 약분해주면 1, 2, 8 되겠고 더 이상 약분 안 되죠. 1, 2, 8분의 8, 5가 되는 거야. 그럼 둘이 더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쓸게. 3분의 1에다가 1, 2, 8 플러스 8, 5 계산해주면 8, 5 계산해주면 얘 3이고요. 1 올라가면 2, 1, 3 이렇게 되겠네. 그럼 3분의 1 곱하기 2, 1, 3이니까 3, 71 이렇게 계산해주고 나머지 뭐 계산이니까 83번 다음을 만족할 때, 자, 이거 똑같은 거예요. SN 아는 거지? 지금 SN이 3 곱하기 2의 n 플러스 1승 마이너스 6인 거고 SN 마이너스 1은 3 곱하기 2의 n승 마이너스 6이고 얘를 빼면 AN으로 바뀌면서 얘가 날라가요. 그 얘는 앞에 여기 있는 2가 나오면 6 곱하기 2의 n승 빼기 3 곱하기 2의 n승이야. 자, 이렇게 생긴 게 3개 있고 이렇게 생긴 게 6개 있는 거지. 6개 3개 뺀 거니까 3개의 2의 n승이 남아. 뭐라고? AN은 3개의 2의 n승이다. 그럼 여기서 A 2K 물어봤으니까 n 자리에 2K 넣으면 되겠지. 3 곱하기 2의 2K승 대입해주면 3 곱하기 4의 K승 여기까지 바꿔볼게. 그럼 요거 해보자. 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재 집어넣으래. 3 곱하기 4의 K승. 자, 얘는 첫째 항이 얼마? 1 대입하면 12고요. 공비 얼마? 4씩 커지는 거죠. 4. 항수 몇 개? 10개.
등비수열 합쓰는 중이야. 4 마이너스 1 이렇게 요거 3이니까 4로 없어지고 전개해주면 얘가 4의 11승 마이너스 4. 자, 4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22승 마이너스 4 이렇게 계산해주면 P는 22고요. Q는 얼마겠어? Q는 마이너스 4네. 둘이 더하라고 했으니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8 되겠네요. 84번 또 만들어보자. 여기서 자, SN은 n제곱 플러스 n인 거고 sn-1은 n-1의 제곱 플러스 n-1인 거고 얘를 내가 빼주면 지워주면서 2n-1로 바뀌고 얘네는 1로 바뀐다고 했어. 그럼 얘는 an이고요. 그럼 an이 얼마? 2n이다. 여기까지. 그럼 대입해보자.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ak 대신에 2k분의 1 써준 거고요. ak 플러스 1 대신에 ak 플러스 1은 2배의 k 플러스 이렇게 생겼지? 2배의 k 플러스 1 이렇게. 그럼 여기 2하고 2는 앞으로 빼주고 얘네 두 개 분모수 뜯으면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겠죠? 4분의 1 써주고 자, 얘는 바로 소거되니까 여기다 1 집어넣은 거에서 여기다 20 집어넣은 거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럼 4분의 1에다가 20분의 19 되고요. 얘 계산해주면 80분의 제가 뭘 나갔죠? 4분의 1에 k 플러스 20, 21분의, 마지막 21이구나, 미안. 근데 20 넣어주면 21분의 1, 그래서 여기 빼주면 21분의 20 이렇게 정답은 21분의 5. 85번. 자, 한 번 더 연습. 자, SN이 n제곱 플러스 3n이고 SN-1은 n-1의 제곱 플러스 3의 n-1 이렇게 얘를 내가 빼주면 얘는 an이고 자, 얘네가 지워지면서 2n-1 되고 얘네 없으면 1로 바뀌어요. 3 있었으니까 3 곱하기 1이라서 이렇게 되고 2n 플러스 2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다 넣어보자. 자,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ak 대신에 2배의 k 플러스 1. 무슨 소리야? 얘를 내가 2로 이렇게 묶은 거지. 그쵸? AK 플러스 1은 AK 플러스 1은 자, n자리에 k 플러스 1 들어가는 거니까 k 플러스 2 요렇게 해서 2배의 k 플러스 2 해주고요. 2, 2에서 앞에 4분의 1 빠지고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자, 얘네 분모수 뜯으면 그냥 뜯기죠. K 플러스 1분의 1 빼기 k 플러스 2분의 1 요렇게. 얘네 바로 소거되는 형태니까 첫째 항 남고 마지막 항 남을 거야. 4분의 1 해주고 1 대입해주면 2분의 1, 그다음 8 대입해주면 10분의 1 요렇게 4분의 1에 10분의 얘가 4가 되겠죠? 그럼 정답은 10분의 1.
16번. 자, SN이 다음과 같을 때 끊어줘야지. 그럼 여기서 AN 찾아야겠죠. 그럼 첫 번째 SN은 n제곱이고 SN-1은 n-1의 제곱이고 얘를 빼주면 AN이 되고 이거 빼주면 어떻게 된다고? 2n-1이라고. AN은 찾았어. 그럼 AK는 2k-1이고 AK 플러스 1은 자, K 자리에 K 플러스 1 들어가는 거야. 2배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2K 플러스 1 찾았죠. 대입해줄게. 자, 시그마 K는 1부터 100까지. 자, 써볼게. AK는 2K-1이고요. 그 다음에 AK 플러스 1은 2K 플러스 1분의 1이고. 그냥 얘를 부분 뜯어주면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2 남으니까 2는 앞으로 빼주고 시그마 K는 1부터 100까지 작은 거 먼저 써주면 2K 마이너스 1분의 1, 그 다음에 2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1부터 대입해볼게. 1 대입해주면 1분의 1 빼기 3분의 1. 자, 2 대입해주면 얘가 3분의 1 빼기 5분의 1 바로 지워지죠? 그럼 맨 마지막 항 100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럼 100 집어넣으면 199분의 1 빼기 201. 그럼 지워지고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맨 앞에 하나 맨 뒤에 하나 이렇게 남겠지? 계산해주면 2분의 1에 1 빼기 201분의 1 계산해주면 2분의 1 곱하기 201에 200이 되고 이거 계산해주면 100 이렇게 되겠네. 그럼 문제에서 P 플러스 Q 물어봤으니까 201 더하기 100이니까 301이 되겠죠? 87번. 다음과 같을 때, 자, 여기서 뭐 찾는다고? AN 찾는다고. 그럼 SN은 n제곱 플러스 2n이고 SN-1은 n-1의 제곱 플러스 2 n-1인 거야. 얘를 빼주면 AN으로 바뀌고 얘네는 2n-1로 바뀌고요. 얘가 1로 바뀌니까 앞에 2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2n 플러스 1 이렇게 계산해줍니다. 계산해주면 AK는 2k 플러스 1이고 AK 플러스 1은 2배의 k 플러스 1 더하기 1인 거니까 2k 플러스 3이라고 해서 넣어볼게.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써주면 2k 플러스 1, 그 다음에 2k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써주고, 자, 큰 거에 작은 거 빼주면 차이가 이만큼 나니까 2는 앞으로 빼주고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2k 플러스 1 빼기 2k 플러스 3분의 1 해서, 아, 시그마 빠져, 시그마 인터네요. 여기서 대입해줄게. 2분의 1 써주고, 자, 1 넣어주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 자, 2 넣어주면 얘가 5분의 1 빼기 7분의 1 바로 지워지죠? 마지막 항 9 대입해주면 9, 2, 18, 19분의 1 빼기 9 대입해주면 9, 2, 18 더하기 이거니까 21 이렇게 되고, 다 지워지고 앞에 거 하나 뒤에 거 하나 남아. 2분의 1에 3분의 1 빼기 21분의 1 통분해주면 2분의 1에 21분의 얘가 7 곱하면 되죠? 6 해주고 3 계산해주면 7분의 1 이렇게 계산하고 마무리할게. 88번.
자, 계속 같은 유형. 자, SN을 줬으니까 AN 구할 수 있다고. 자, SN이 n제곱 플러스 4n이니까 SN-1은 n-1의 제곱 플러스 4의 n-1승. 얘를 빼주면 없어져서 an이 되고요. 요거 지워지면 2n-1. 얘 없어지고 상수만 남는다고 했고, 그럼 얘가 2n 플러스 3이다. 그럼 ak가 2k 플러스 3이고요. ak 플러스 1은 2배에 요 k 자리에 k 플러스 1 들어가는 거니까 정리해주면 2k 플러스 5 써볼게. 요거 계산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얘가 2k 플러스 3, 그 다음에 2k 플러스 5 분의 1 뜯어줄게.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2 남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k 플러스 3 빼기 2k 플러스 5 분의 1. 얘를 대입해주면 2분의 1에 자, 1 넣어줄게. 그럼 5분의 1 빼기 7분의 1, 2 넣어주면 얘가 7분의 1 빼기 9분의 1 계산했죠? 지워지는 거 확인했으니까 제일 마지막 거 넣어주면 23분의 1 빼기 25분의 1. 자, 다 지워지고 앞에 거 하나, 뒤에 거 하나 써주면 2분의 1에 5분의 1 빼기 25분의 1 이렇게 계산해 볼게요. 그럼 2분의 1에다가 자, 25분의 여기다가 5 곱해주고 5 곱해주고 그럼 4 되고 2 되고 25분의 2. 자, 89번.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다음과 같을 때. 그럼 여기 밑에다가 sn- 써볼게. 2분의 n-1. 여기다가 n-를 넣어주면 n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빼볼게요. 이렇게 빼보면 자, an은 2에 위에가 n제곱 플러스 3n이고 빼기 밑에가 2분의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이렇게 돼. n제곱 n제곱 없어지고 2분의 자, 3n에서 n 빼니까 2n 됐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 되겠네. 없어지면 얼마? n 플러스. 그래서 an이 결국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정리해주면 an은 n 플러스 1이다. 바뀌는 거고 여기다 대입해 볼게요. 시그마 n은 1부터 20까지 an 대신에 n 플러스 1, 자, an 플러스 대신에 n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얘 분 뜯으면 시그마 n은 1부터 20까지는 차이 어차피 1이니까 없고 그냥 뜯어지지. n 플러스 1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 얘는 바로 소거되는 거니까 여기다 1 넣은 게 남고 여기다가 20 넘게 남겠지. 통분해주면 22분의 여기다가 지금 11, 11 곱해주는 거죠. 11 빼기 1이라서 22분의 10. 약분해주면 11분의 5 이렇게 떨어지겠네요. 자, 90번. 다 똑같은 문제 계속 푸는 거야. 그럼 여기서 내가 SN을 한번 찾아볼게. 근데 문제에서 얘가 왜 터프냐면, 자, 우리가 SN 빼기 SN-1을 할 때 얘가 AN이 튀어나온다는 건 어떤 가정이 존재하냐면 원래 A1하고 S1하고는 같아. 그치? 그럼 내가 만들어낸 식의 양변에 n 대신 1을 넣어보면 S1 빼기 S0는 A1인데 얘가 꼭 0이 나와줘야 되거든. S0가 0이 안 나오면 내가 이 첫째 항부터 수열을 구할 수가 없어. 그럼 여기다 내가 0를 넣어볼게.
자, S0는 0제곱 플러스 1이니까 1이죠. 얘는 0이 아니잖아. 그럼 내가 항을 만들 때 두 번째 항부터만 성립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S1은 여기다 1을 넣어주면 1제곱 플러스 1이니까 얼마? 2죠. 그러면 A1은 2가 맞아. 그럼 이제 여기서 내가 SN 빼기 SN-1로 AN을 찾아볼게. 그럼 SN-1은 n-1의 제곱 플러스 1이고요. 이걸 제가 빼주면 AN은, 자, 얘는 원래 지워지고 요거 빼면 2n-1이지. 그래서 AN은 2n-1이 생겨. AN은 2n-1이다. 그럼 여기서 내가 A에다가 1을 대입해주면 2 빼기 1이니까 1이죠. 둘 중에 뭐가 맞냐? 얘가 맞는 거. 이건 내가 새롭게 만든 거니까 만들면서 그 사이에 약간의 부작용이 생긴 거죠. 그래서 얘는 AN을 찾는데 n이 어디서부터? n이 2보다 크다. 이렇게 뜨는 거야. 그럼 얘를 풀 때 어떻게 푸냐면 1을 대입해볼게. 시그마 k는 1부터 1 대입해주면 a1 곱하기 a2분의 1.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걸 다시 써볼게요. 다시 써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1 대입해주면 a1하고 a2분의 1 얘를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자꾸 똑같은 소리 하네. a1 더하기 a2분의 1 써주고 시그마 k는 2부터 10까지 ak, ak 플러스 이렇게 따로 써줘야 되는 거야. 그럼 1 구해볼게요. 그럼 얘는 A1이 2였고 그 다음에 A2 구해볼게. 여기서 A2를 구해주면 얘가 3, 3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2 곱하기 3이니까 6분의 1 따로 써주고 시그마 K는 2부터 10까지 AK 대신 요거 써줘. 2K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AK 플러스 1 대신에 AK 플러스 1은 N자리에 여기 들어가는 거죠. 2에다가 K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해주면 2K 플러스 1. 그래서 얘가 2K 플러스 1 이렇게 써주고 6분의 1 원래 있었고, 자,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2 남으니까 2분의 1 앞에 빼주고요. 시그마 K는 2부터 10까지 얘 뜯어주면 2k 마이너스 1분의 빼기 2k 플러스 1분의 1 요렇게. 자, 1, 2 대입해볼게. 2 대입해주면 얘가 3분의 1 빼기, 그 다음에 2 대입해주면 5분의 1. 3 대입해주면 여기가 5분의 1 바로 지워지죠? 그럼 마지막에 10 대입해주면 19분의 1 빼기 21분의 1 해서 다 지워지고 얘하고 얘만 남아. 뭐가? 지금 요만큼 계산한 게 결국 얼마라고? 3분의 1 빼기 21분의 1이라고. 다 지워지고 3분의 1 빼기 21분의 1이다. 21로 통분해주면 얘가 곱하기 7, 7이니까 6 되고요. 3으로 약분해주면 3, 7, 3이 얘가 7분의 1이 되겠네. 그 남는 게 6분의 1에다가 2분의 1 곱하기 7분의 2고요. 6분의 1 더하기 7분의 1이니까 42분의 얘가 얼마 13 되겠네요. 91번. 다음과 같을 때 그럼 이만큼이 지금 SN인 거잖아. 그럼 SN일 때 저거 찾아볼게요. SN은 근데 우리가 이게 공식이 있는데 혹시 모르겠나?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K 플러스 1이 공식이 있어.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요렇게. 그래서 얘가 바로 AK가 되는 거야. 요거 공식 바로 알면 AK는 K, K 플러스 1이다. 요거 하면 되고, 이걸 모르면 얘를 내가 SN이 3분의 1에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고 SN 마이너스 1이 3분의 1에 N 마이너스 1에 N, N 플러스 1이고 이걸 빼는 거겠죠? 빼면 AN은 3분의 1로 묶어주고 N, N 플러스 1, N, N 플러스가 있어. 그럼 N, N 플러스 1로 묶고, 자, 여기서 이거 빼면 3만 남아 없어지면 똑같이 이거 나오지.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자, 어쨌든 AK 찾았으니까 여기다 대입해 볼게. 자, 시그마 K는 1부터 50까지 AK 대신에 K, K 플러스 1분의 1 써주시고요. 이거 뜯어주고 시그마 K는 1부터 50까지 얘는 바로 뜯어지는 이런 형태고요. 그럼 바로 소거되기 때문에 여기다 1 집어넣고 그다음 여기다가 50 집어넣으면 끝나지. 마이너스 51분의 1, 51분의 50 이렇게 해서 91번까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